와, 죽인다. Riding 하면 나네. 예, thank you. Bye. 어, 머리, 어, 머리 잘 잘랐다. 아.
This for what? Camera.
예, 예. Helmet?
Yes.
음. Oh, this is good. And tomorrow, if I back to here, I can get three thousand.
Yes, yes.
Yeah.
two hundred baht.
This is two hundred baht?
Yes.
Ah, okay, okay, I see. Okay, thank you.
Yes.
What's your plan today?
Hey, go to 매깜뻥.
Motorbike?
Yes, 매깜뻥.
แม่กำ ปอง Oh, now?
아, 매깜뻥 motorbike. Yes, right now.
Good, motorbike good.
Oh, but not bad. <laughs> Okay, okay.
Be careful. Steep.
Yeah, good, good.
Yeah, coffee in look and waterfall.
Oh, good, good. Okay, okay.
Yes, I've been there many times.
Oh, really? Okay.
Yes, so cool.
자, 갑시다. 좋은 아침입니다. 저는 지금 아침에 오토바이를 하루 동안 빌렸습니다. 이거 타고 오늘 어디 갈 거냐면은 그 매깜뻥이라고 이제 그 치앙마이 이제 그 근교에 엄청 그 인스타나 현지인들한테 엄청 핫한 곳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거기 사진 찍기도 엄청 예쁘고 어, 너 하늘도 푸르러서 어, 한번 가볼까 합니다. 그래서 거기서 예쁜 사진도 찍고 좀 푹 쉬다가 오늘 하루 동안 한번 쫙 돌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잘 타고 안전하게 잘 갔다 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거기가 산길이라서 조금 꿀렁꿀렁 하답니다. 오늘 날도 괜찮고 길이 어, 깔끔해가지고 라이딩하기 괜찮네요. 뭐 방심하면 안 되지만 그래도 좀 안전하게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떠나요 둘이서 모든 걸 월월 버리고 매깜뻥 아니노 고개. 와, 길 잘 나있다. 와, 구름 어떻게 저렇게 예쁠 수 있지? 와, 죽인다. 라이딩 하면 나네. 와, 짬마. 드디어 산길로 갑니다. 아, 공기 좋아.
나, 와, 시원하다. 나니니누누누. 와, 씨, 어디로 사라졌어? <laughs> 오, 씨, 어디 갔어? 아, 잘 찍어야 되는데. 와, 씨, 금방 사라졌네. 와, 진짜. 와, 길거리에, 와, 뭐, 배, 뭐, 구, 구렁이가 막 스스스 막 지나가갖고. 와, 진짜 깜짝 놀랐네. 와, 씨. 와. 오. 와, 계곡도 있어. 밥 좀 먹어야지. 계곡에 왔으니까 뭐 백숙 같은 거 먹어야지. 쏨땀? 그죠? 아, 쏨땀, one 쏨땀. 에, 아, 뭐 먹지?
ส้มตำกับช็อกโกแลต
Yes, yes. 아이스 초콜릿. 와, 진짜 좋다. 와, 우리나라 계곡에서 밥 먹는 그런 느낌이 납니다. 소금카. 아, 맛있네. 아, 아, 좋다. 쏨땀을 시켰습니다. 쏨땀. 이거 맛있다고 들어갖고 보도록 할게요. 음, 시큼새콤하니 맛있습니다. 와, 이게 뭐 밥은 아니고 우리나라 약간 뭐 오이 무채 새콤달콤하니 그러네요. 간단히 일단 있고 그 새콤하니 식초도 있어갖고 맛있습니다. 어우, 팔 년 전에 태국 왔을 때는 팟타이에 빠져가지고 맨날 팟타이만 먹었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팟타이 말고도 다른 것도 먹어보는데 어우, 생각보다 맛있는 게 많습니다. 음, 미나리. 근데 맛이 미나리의 그 새콤한 그런 맛 있잖아요. 시원하면서 새콤한 맛, 그런 게 좀 강합니다. 음, 살짝 맵네. 그리고 이 땅콩이 있어서 고소한 맛도 좀 나네요. 아, 딱 먹으니까 좀 맵습니다. 음, 아, 아, 이게 오믈렛 밥입니다. 아, 매워. 아, 쑥나무 때문에 맵네. 와.
오믈렛인데 안에 이제 고기가 있어가지고, 그러니까 뭐지, 우리나라 육전을 이제 밥 위에 얹은 느낌입니다. 그래서 식감도 그 비슷하고 이렇게 육전이랑 밥이랑 이제 섞어 먹으면은 아마 이런 맛이 날 거라고 생각이 듭네. 네. 자, 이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따리리루루루. 갑시다, 갑시다. 나와! 와, 와, 이제 매깜뻥 왔나 보다. 제가 갔던 그 인도에서 마날리라는 곳이 있는데 고기랑 비슷한 것 같네요.
도착했습니다.
태두 카페라는 곳에 왔습니다. 여기가 호스텔의 그 주인분이 저한테 추천해 준 곳이거든요. 엄청 예쁘다 하는데 한번 구경해 보겠습니다. 아, 근데 뭐 비가, 아유, 갑자기 비가 와. 어, 뭐 정글이네 완전히. 카페 문 닫았나? 이건 뭐 거의 뭐 식물원이네, 식물원. 야, 뭐 이런 꽃도 있고. 야, 좋네, 좋아. 어, 저 있다. 사디팡. 아메리카노.
Hot or cold?
Cold.
It's no sugar.
Yes. No sugar. 와. 와, 좋네. 분위기가 작살이네. 커피 맛은 뭐 그냥 그렇습니다. 지금 비가 오거든요. 아, 이제 갈 때 진짜 어떻게 가냐. 바로 붙어. 안녕. ขอบคุณค่ะ. 아, this way? 아, 오케이, 오케이. 갈라 했는데 물이나 한번 적셔야 돼. 아, 시원해. 아, 어, 와, 와, 씨, 아, 아, 네. 와, 진짜 얼음장이다, 얼음장.
아, 잘 쉬었다. 뭔가 이 자연하고 이제 더불어서 있는 그 카페라 보니까 힐링이 되고 좋았네요. 저거 뭐야, 피톤치드? 그것도 마셔갖고 기분이 좋고 사람도 별로 없어가지고 여유롭게 있다가 갑니다. 우와, 어, 이렇게 흔들려 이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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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빨리 안 가죠. 어우, 너무 흔들린다. 아, 카페에서 한 두세 시간 즐겼고 이제 폭포가 있다고 하는데 이제 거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고! 아니, 들어선 것 같은데 어휴, 생각보다 작네요. 와, 여기 그 인도의 그 마날리랑 똑같다 거의. 어, 사람 없어서 좋다. 아, 도착했습니다. 자, 매깜뻥 waterfall. 여기가 이제 구글 리뷰 보니까 좋다고 나와 있어가지고 구경 한번 제대로 해보겠습니다. 오, 엄청 크진 않네. Hello,
Hi.
where are you from?
Italy.
아, Italy. Oh, you Korea.
You?
아, 아, Seoul.
Ah, which part?
And you?
Seoul.
How about you?
Rome.
Rome. 아, tutto bene.
Tutto bene.
Tutto bene. <laughs> 와, 와,
No, vabbè, non so capito.
와, 와, very nice. 아, 수건 안 가져왔는데 뭐 어째 되겠지 뭐. 여기 위로 가면은 계단이 있거든요. 저 위에 뭐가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let's go together. 더 기가 막힌 데가 있었네. 아따, 높아, 높아. Hello.
Hello. This is probably the the most beautiful.
아, there?
Yeah, this one. There are more. You can go more, but not much. I not go all the way up.
오케이. 와, 여기서 떨어지면은 그냥 뭐 머리 작살 나겠다. 우. 아. 에.
독버섯. 독버섯 듣고. 우와. 어디까지 올라가야 돼? 어디까지 올라가야 돼? 아, 포인트, 포인트.
I think we can go upstairs.
아이고. 길이 제대로 나지도 않고 이쪽은 사람들이 많이 안 가나 봅니다. 저 좀만 가다가 정상 안 보이면은 내려가야겠어요. 이탈리아 애들은 좀 올라왔다가 내려가는데 따라 내려가야겠습니다. 와, 이건 전문 장비 하고 와야겠다. 아이, 포기, 포기, 포기하겠습니다. 다음에 저 쭉, 그냥 쭉 올라가야 될 것 같아가지고. 자, 지금이 네 시 가까이 됐는데 잘못하면은 해 떨어질 때 내려올 수 있을 것 같아갖고 그냥 내려가겠습니다. 아우, 아, 겨우 다 왔다. 한 번만 더 들어가야겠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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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것 같아. 아, 갑시다. 비 오네. Hello. สวัสดีค่ะ. 아씨, 갈라고 하니까 비가 이리 오네. 잠깐만, 안에, 안에 들어가 있어야겠다. 다행히 지금 비가 서서히 그쳐갖고, 어, 좀 찾아드니까 지금 일단 런 하겠습니다. 아우, 아, 이제 비 오도 오토바이 타는 게 무서운데. 빨리 런 해야지. 아이고. 아우. 지금 비가 살짝 멎었는데 내리막이라서 천천히 가고 있습니다. 아, 위험하네요. 진짜 조심스럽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날씨 왜 이러냐? 해 떴는데 비 오냐 어떡해. 아우, 아우. 아, 여기 밤에 한번 보고 싶다. 어떨지. 요거 하나 샀습니다. 급해가지고 담는 건 영상 못 찍었는데 이게 곱창이라고 생겼거든요. This one? 어? 응. This one? 어, 어. 예. ขอบคุณค่ะ. 비 많이 오고 아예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산기슭에 내려오니까 아, 이제 좀 비가 좀 그쳤네요. 아, 좀 다행입니다. 그래도 길은 아직 약간 축축한 것 같으니까 좀 조심하면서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좌회전입니다.
한 저녁 여섯 시 가까이 돼서 그런지 문은 좀 닫았네요. 아, 예쁘다. 야, 저기 무지개 폈습니다. <laughs> 아, 와, 저 저런 물이 진짜 오랜만에 보네. 와, 진짜, 진짜 선명하다. 카메라 잘 당겼으면 좋겠네. 와, 안돼, 사라지지 마. 안돼. 무지개 핀 여기 저 길에서 곱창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고수는 아니고 동남아 향신료가 들어가지고 동남아식 순대 그런, 그런 느낌이에요. 아우, 이제 비 맞아서 비 맞고 달리니까 어우 너무 추워요. 아우 추워. 근데 와, 하늘 진짜 맑다. 진짜 복 받았다, 복 받았어. 아, 진짜 가는 길이 진짜 예쁘네. 햇살 쫙 뻗는 게 진짜 예술이다. 아, 다 왔다. 다 왔어. 아유, 감사합니다. 안전하게 와서 감사합니다.
목적지가 오른쪽에 있습니다.
하. Hello.
Hi, how are you?
Good, good.
Where'd you go today?
매깜뻥.
Maekampong.
Yes.
Oh, you did it. Good weather?
He, rainy, heavy rain. 네. 오늘 매깜뻥 갔다 온 거 안전하게 잘 돌아왔습니다. 어, 일단은 매깜뻥이 이제 그 산골에 있는 소도시잖아요. 사실 그 소도시 투어하는 느낌이 되게 좋았고, 산 깊숙이 있는 마을이다 보니까 공기가 엄청 좋더라고요. 그, 그래서 피톤치드 이제 그거 마시는 느낌 들어가지고 어, 기분이 엄청 좋았습니다. 예쁜 카페도 가고 매깜뻥 폭포 가서 물놀이 한 게 엄청 재밌었네요. 태국에서 이제 라이딩 하니까 바람도 시원하게 맞고 기분 좋게 또 라이딩 하다 돌아왔습니다. 비가 많이 와서 그 경치를 이제 제대로 볼 수 있는 곳에 못 가봐서 좀 아쉽긴 한데 뭐 그래도 나름 괜찮은 여행을 했습니다. 그러면 저는 이제 매깜뻥 여행은 여기서 마무리 짓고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